삼월 삼십일일 목요일 세기의 웨딩마치가 열렸습니다. 바로 현빈과 손예진 대배우의 결혼식이 있었다는 거 모두들 알고 계시죠? 아시다시피 목요일 오후 네 시에 워커힐 호텔 에스톤하우스에서 야외 결혼식을 올렸는데요. 사랑의 불시착 정말 재밌게 봤었고 둘이 진짜로 사랑하는 것처럼 느꼈는데 정말 둘이 사랑하는 게 맞았나 봅니다. 역시 연예인이라 그런지 목요일에 결혼식을 올리기도 하네요. 너무 멋지고 아름다운 커플의 결혼식 현장 사진이 떠서 가져와 봤습니다. 예단비, 예식장 비용, 부케는 누가 받았는지, 신혼집은 어디인지 결혼식의 뒷얘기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신부인 손예진은 오프숄더의 풍성한 A라인 드레스를 입었는데요. 베라왕의 드레스라고 하는데 흐릿하게만 봐도 너무 예쁘네요. 마치 영화의 한 장면 같습니다. 사회는 박경림, 축사는 장동건, 축가는 거미 김범수, 폴킴이 했다고 하고 부케는 공효진 씨가 받았다고 하는데 손예진 씨가 부케를 엄청 세게 던져서 현빈 씨가 놀라는 장면이 포착됐습니다. 최근 손예진과 현빈의 결혼에 앞서 손예진 씨의 어머니는 대구 한 백화점에서 예단을 담을 보석함을 구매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예단함은 우리나라 전통 예술 작품을 현대적으로 담은 수공예 브랜드 제품으로 가격이 무려 천이백만 원 정도라고 하죠. 손예진 어머니 측은 손예진, 현빈 모두 톱스타라서 신경 쓸 게 많다며 엄마 마음을 담아 정성껏 준비하고 있다 전했죠. 예단함이 천이백만 원이라니 럭셔리합니다. 현빈과 손예진이 결혼한 곳은 워커힐 에스톤하우스인데요. 이곳은 정재계, 연예계 유명 인사들이 결혼식장으로 선호한다고 합니다. 배용준, 박수진, 지성 이보영, 션 정혜영, 심은하, 지상욱, 김희선 부부 등등이 여기서 결혼했다고 하죠. 그리고 에스케이그룹 최태원 회장의 장녀 김무성 전 국민의힘 대표의 차녀 역시 이곳에서 식을 올렸다고 합니다. 에스톤하우스가 유명인들 사이에서 선호되는 결혼식장인 이유는 철저한 보안이라고 하는데요. 진입로를 통제하면 외부인이 일절 출입할 수 없으며 외부에서 안을 들여다볼 수도 없다고 합니다. 또 에스톤하우스는 일일 일회 행사를 원칙으로 하는 만큼 신랑 신부가 하객들과 여유롭게 행사를 즐길 수가 있죠. 에스톤하우스는 산중턱에 독채 야외 정원으로 꾸며져 있는데 천백육십삼 평 대지에 사백삼십 평 규모의 대저택으로 연회장 등을 갖췄다고 합니다. 특히 결혼식과 피로연이 열리는 야외 정원에서는 한강이 한눈에 내려다 보이며 해질 무렵 아름답게 펼쳐지는 석양을 감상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에스톤하우스 웨딩 비용은 총 일억 원 이상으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홀 사용료가 천오백만 원 이상이며 식장의 꽃 장식에만 이천오백만 원의 비용이 소요되는 것으로 알려졌죠. 또 결혼식장 안팎을 통제하는 경우 비용도 천만 원대에 달하고요. 비싸긴 한데 그래도 돈 있는 분들은 여기서 많이 하시네요.
부럽습니다. 부캐는 공효진 씨가 받았다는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그래서 살펴보니까 케빈오라는 분하고 결혼이 임박한 것이 아니냐는 소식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디션 프로그램을 통해서 알려진 가수로 자신만의 음악 세계를 발전해 나가고 있는 아티스트이기도 한데요. 뭔가 잘 어울리는 조합 같기도 합니다. 두 사람은 열 살 연상연하 커플로 이 년째 열애 중이라고 알려졌죠. 실제로 좋은 관계를 맺어오다가 올해 부부가 될 가능성이 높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결혼 소식이 맞다면 또 다른 커플의 탄생이구나 싶습니다. 현빈 씨와 손예진 씨는 드라마 사랑의 불시착에 북한 장교와 재벌 상속녀로 출연해 달콤하면서도 아슬아슬한 로맨스를 꽃피우다 이 년의 열애 끝에 실제 부부가 됐습니다. 현빈과 손예진은 이천십팔 년 영화 협상에서 처음 연기 호흡을 맞췄고 이듬해 드라마 사랑의 불시착에서 다시 만났죠. 앞서 두 차례 열애설이 있었지만 당시에는 모두 부인했습니다. 그러다 지난해 일월 사랑의 불시착 종영 한 달 뒤인 이천이십 년 삼월부터 약 이 년간 교제해왔다고 밝혀 국내는 물론 드라마가 큰 인기를 끌었던 일본을 비롯해 해외 팬들까지 깜짝 놀라게 했었죠. 그렇게 드라마 사랑의 불시착은 끝났고 현빈과 손예진은 서로의 마음속에 불시착했습니다. 현빈과 손예진은 결혼을 공식 발표한 뒤 손편지를 통해 결혼 소감을 밝혔는데요. 현빈이 말하길 항상 나를 웃게 해주는 그녀와 약속했다. 앞으로의 날들을 함께 걸어가기로 작품 속에서 함께했던 정혁이와 세리가 함께 그 한 발짝을 내디뎌보려 한다. 지금까지 보내주셨던 따뜻하고 애정 어린 시선으로 우리 둘의 첫 발걸음을 기쁘게 응원해 주시리라 생각한다며 축하를 당부했습니다. 그리고 손예진은 제 남은 인생을 함께할 사람이 생겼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 사람이 맞다며 그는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참 따뜻하고 든든한 사람이다고 현빈과의 결혼을 밝혔죠. 그러면서 우리는 자연스럽게 여기까지 오게 됐다. 우리의 인연을 운명으로 만들어준 우리를 둘러싼 모든 것에 감사드린다고 감사를 전하기도 했습니다. 이들의 결혼은 세기의 커플로 불린 현빈과 손예진의 결혼식인 만큼 초미의 관심사로 떠올랐지만 본식은 철저한 비공개로 진행됐는데요. 전문 경호 인력들이 직접 결혼식장 안팎을 통제했으며 경호 비용만 천만 원대에 달할 것으로 추산됩니다. 삼엄한 경계 덕에 마치 공공칠 작전을 방불케 했다는 후문도 전해지는데요. 하객들은 연예인, 비연예인 구분 없이 결혼식장에 입장할 때부터 철저한 확인 절차를 거쳤고 하객 명단에 등록돼 있어야 하는 것은 물론 청첩장이 있어야 입장이 가능했습니다. 또 결혼식 장면 유출을 막기 위해 연예인 하객들의 매니저나 스태프 대동도 사전에 차단했는데 하객으로 참석한 연예인 담당 매니저와 스태프 등은 결혼식장 인근 별관에서 따로 대기하게 했습니다. 별관에서는 결혼식 장면을 볼 수 없었지만 대신 식사가 제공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이런 철저한 보안 덕에 이날 결혼식에는 매니저를 대동하지 않고 직접 운전을 해 참석한 스타들도 많았는데요. 그런데 국내 한 매체가 공개한 결혼식 하객 명단에는 신랑, 신부 측 하객 이름과 자리 번호가 빼곡히 적혀 있었는데 특히 축가를 맡은 가수 거미는 사전에 매니저를 대동한다는 내용이 적혀 있어 눈길을 끌었습니다. 현빈, 손예진 측의 철저함을 엿볼 수 있는 대목이었죠. 거미는 이날 결혼식에서 두 사람을 연인으로 이어준 드라마 사랑의 불시착 오에스티를 축가로 불렀습니다. 부부가 된 두 사람은 아직 신혼여행 계획은 잡지 않은 것으로 알려졌고 신혼집은 현빈이 지난해 일월 매입한 경기 구리시 아천동 워커힐 포도빌 펜트하우스에 마련할 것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이 빌라는 신축으로 전용 면적 약 칠십삼 평, 매매가는 사십팔억 원입니다. 가수 박진영 단독주택이 위치한 동네인데요. 배우 오연서도 이 빌라에 입주했으며 현빈은 바로 위층인 사 층을 샀습니다. 한 세대가 전체를 다 쓰는 펜트하우스이고 지난해 일월 초 소유권 이전을 마무리했지만 현빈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사를 완료했다고 합니다. 열애설 나왔을 때도 너무 잘 어울린다 생각했는데 결혼하셔서 너무나 좋으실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행복한 결혼 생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귀한 시간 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삼월 삼십일일 목요일 세기의 웨딩마치가 열렸습니다. 바로 현빈과 손예진 대배우의 결혼식이 있었다는 거 모두들 알고 계시죠? 아시다시피 목요일 오후 네 시에 워커힐 호텔 에스톤하우스에서 야외 결혼식을 올렸는데요. 사랑의 불시착 정말 재밌게 봤었고 둘이 진짜로 사랑하는 것처럼 느꼈는데 정말 둘이 사랑하는 게 맞았나 봅니다. 역시 연예인이라 그런지 목요일에 결혼식을 올리기도 하네요. 너무 멋지고 아름다운 커플의 결혼식 현장 사진이 떠서 가져와 봤습니다. 예단비, 예식장 비용, 부케는 누가 받았는지, 신혼집은 어디인지 결혼식의 뒷얘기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신부인 손예진은 오프숄더의 풍성한 A라인 드레스를 입었는데요. 베라왕의 드레스라고 하는데 흐릿하게만 봐도 너무 예쁘네요. 마치 영화의 한 장면 같습니다. 사회는 박경림, 축사는 장동건, 축가는 거미 김범수, 폴킴이 했다고 하고 부케는 공효진 씨가 받았다고 하는데 손예진 씨가 부케를 엄청 세게 던져서 현빈 씨가 놀라는 장면이 포착됐습니다. 최근 손예진과 현빈의 결혼에 앞서 손예진 씨의 어머니는 대구 한 백화점에서 예단을 담을 보석함을 구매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예단함은 우리나라 전통 예술 작품을 현대적으로 담은 수공예 브랜드 제품으로 가격이 무려 천이백만 원 정도라고 하죠. 손예진 어머니 측은 손예진, 현빈 모두 톱스타라서 신경 쓸 게 많다며 엄마 마음을 담아 정성껏 준비하고 있다 전했죠. 예단함이 천이백만 원이라니 럭셔리합니다. 현빈과 손예진이 결혼한 곳은 워커힐 애스톤하우스인데요. 이곳은 정재계, 연예계 유명 인사들이 결혼식장으로 선호한다고 합니다. 배용준, 박수진, 지성 이보영, 션 정혜영, 심은하, 지상욱, 김희선 부부 등등이 여기서 결혼했다고 하죠. 그리고 에스케이그룹 최태원 회장의 장녀 김무성 전 국민의힘 대표의 차녀 역시 이곳에서 식을 올렸다고 합니다. 애스톤하우스가 유명인들 사이에서 선호되는 결혼식장인 이유는 철저한 보안이라고 하는데요. 진입로를 통제하면 외부인이 일절 출입할 수 없으며 외부에서 안을 들여다볼 수도 없다고 합니다. 또 애스톤하우스는 일일 일회 행사를 원칙으로 하는 만큼 신랑 신부가 하객들과 여유롭게 행사를 즐길 수가 있죠. 애스톤하우스는 산중턱에 독채 야외 정원으로 꾸며져 있는데 천백육십삼 평 대지에 사백삼십 평 규모의 대저택으로 연회장 등을 갖췄다고 합니다. 특히 결혼식과 피로연이 열리는 야외 정원에서는 한강이 한눈에 내려다 보이며 해질 무렵 아름답게 펼쳐지는 석양을 감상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애스톤하우스 웨딩 비용은 총 일억 원 이상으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홀 사용료가 천오백만 원 이상이며 식장의 꽃 장식에만 이천오백만 원의 비용이 소요되는 것으로 알려졌죠. 또 결혼식장 안팎을 통제하는 경우 비용도 천만 원대에 달하고요. 비싸긴 한데 그래도 돈 있는 분들은 여기서 많이 하시네요. 부럽습니다. 부캐는 공효진 씨가 받았다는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그래서 살펴보니까 케빈오라는 분하고 결혼이 임박한 것이 아니냐는 소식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디션 프로그램을 통해서 알려진 가수로 자신만의 음악 세계를 발전해 나가고 있는 아티스트이기도 한데요. 뭔가 잘 어울리는 조합 같기도 합니다. 두 사람은 열 살 연상연하 커플로 이 년째 열애 중이라고 알려졌죠. 실제로 좋은 관계를 맺어오다가 올해 부부가 될 가능성이 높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결혼 소식이 맞다면 또 다른 커플의 탄생이구나 싶습니다. 현빈 씨와 손예진 씨는 드라마 사랑의 불시착에 북한 장교와 재벌 상속녀로 출연해 달콤하면서도 아슬아슬한 로맨스를 꽃피우다 이 년의 열애 끝에 실제 부부가 됐습니다. 현빈과 손예진은 이천십팔 년 영화 협상에서 처음 연기 호흡을 맞췄고 이듬해 드라마 사랑의 불시착에서 다시 만났죠. 앞서 두 차례 열애설이 있었지만 당시에는 모두 부인했습니다. 그러다 지난해 일월 사랑의 불시착 종영 한 달 뒤인 이천이십 년 삼월부터 약 이 년간 교제해왔다고 밝혀 국내는 물론 드라마가 큰 인기를 끌었던 일본을 비롯해 해외 팬들까지 깜짝 놀라게 했었죠. 그렇게 드라마 사랑의 불시착은 끝났고 현빈과 손예진은 서로의 마음속에 불시착했습니다. 현빈과 손예진은 결혼을 공식 발표한 뒤 손편지를 통해 결혼 소감을 밝혔는데요. 현빈이 말하길 항상 나를 웃게 해주는 그녀와 약속했다. 앞으로의 날들을 함께 걸어가기로 작품 속에서 함께했던 정혁이와 세리가 함께 그 한 발짝을 내디뎌보려 한다. 지금까지 보내주셨던 따뜻하고 애정 어린 시선으로 우리 둘의 첫 발걸음을 기쁘게 응원해 주시리라 생각한다며 축하를 당부했습니다. 그리고 손예진은 제 남은 인생을 함께할 사람이 생겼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 사람이 맞다며 그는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참 따뜻하고 든든한 사람이다고 현빈과의 결혼을 밝혔죠. 그러면서 우리는 자연스럽게 여기까지 오게 됐다. 우리의 인연을 운명으로 만들어준 우리를 둘러싼 모든 것에 감사드린다고 감사를 전하기도 했습니다. 이들의 결혼은 세기의 커플로 불린 현빈과 손예진의 결혼식인 만큼 초미의 관심사로 떠올랐지만 본식은 철저한 비공개로 진행됐는데요. 전문 경호 인력들이 직접 결혼식장 안팎을 통제했으며 경호 비용만 천만 원대에 달할 것으로 추산됩니다. 삼엄한 경계 덕에 마치 공공칠 작전을 방불케 했다는 후문도 전해지는데요. 하객들은 연예인, 비연예인 구분 없이 결혼식장에 입장할 때부터 철저한 확인 절차를 거쳤고 하객 명단에 등록돼 있어야 하는 것은 물론 청첩장이 있어야 입장이 가능했습니다. 또 결혼식 장면 유출을 막기 위해 연예인 하객들의 매니저나 스태프 대동도 사전에 차단했는데 하객으로 참석한 연예인 담당 매니저와 스태프 등은 결혼식장 인근 별관에서 따로 대기하게 했습니다. 별관에서는 결혼식 장면을 볼 수 없었지만 대신 식사가 제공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이런 철저한 보안 덕에 이날 결혼식에는 매니저를 대동하지 않고 직접 운전을 해 참석한 스타들도 많았는데요. 그런데 국내 한 매체가 공개한 결혼식 하객 명단에는 신랑, 신부 측 하객 이름과 자리 번호가 빼곡히 적혀 있었는데 특히 축가를 맡은 가수 거미는 사전에 매니저를 대동한다는 내용이 적혀 있어 눈길을 끌었습니다. 현빈, 손예진 측의 철저함을 엿볼 수 있는 대목이었죠. 거미는 이날 결혼식에서 두 사람을 연인으로 이어준 드라마 사랑의 불시착 오에스티를 축가로 불렀습니다. 부부가 된 두 사람은 아직 신혼여행 계획은 잡지 않은 것으로 알려졌고 신혼집은 현빈이 지난해 일월 매입한 경기 구리시 아천동 워커힐 포도빌 펜트하우스에 마련할 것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이 빌라는 신축으로 전용 면적 약 칠십삼 평, 매매가는 사십팔억 원입니다. 가수 박진영 단독주택이 위치한 동네인데요. 배우 오연서도 이 빌라에 입주했으며 현빈은 바로 위층인 사 층을 샀습니다. 한 세대가 전체를 다 쓰는 펜트하우스이고 지난해 일월 초 소유권 이전을 마무리했지만 현빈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사를 완료했다고 합니다. 열애설 나왔을 때도 너무 잘 어울린다 생각했는데 결혼하셔서 너무나 좋으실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행복한 결혼 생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귀한 시간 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